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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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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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앤미 우베셀입니다. 멀리서 오셨는데요. 제가 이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자이언트 라이팅 코치 인증 과정을 거쳐서 이제 사람들에게, 글을 쓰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제 지도를 합니다. 책쓰기 지도를 하고 계신데요. 글마루라는 이름으로 라이팅 코치 사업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독서 모임도 여러 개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또 중요한 게 이분은 외국인 대상으로 한국어도 가르치고 계신 실력자이십니다. 이경숙 코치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방금 전에 소개받은 이경숙 라이팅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멀리서 서울에서 오셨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코치님 오신다니까 날씨가 이렇게 풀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laughs> 오늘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멋있게.
어, 네.
<laughs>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네, 코치님이 하시는 사업에 대해서 좀 저희가 궁금증을 풀어갈 텐데요. 제가 우선 첫 번째로 좀 궁금한 게 원래 이 일을 하셨다고 하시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일을 바꾸신 계기나 사업을 하게 된 계기나 이런 게 있으신 건지 그게 좀 궁금해요.
네.
코치님.
네.
음.
전 원래 그 이천, 아, 이천십, 아니, 아니지. <laughs> 이렇게 방송을 사모님 안 되죠.
괜찮아요.
이천십, 이천십이 년도부터 제가 영어학원을 운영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운영 이제 프랜차이즈 영어학원이었는데, 어, 제가 나이가 자꾸 들어가면서 영어를 가르치다 보니까 제가 발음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나이 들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엄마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나이가 좀 있어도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저희 그 음, 본사 직원 중에 한 분이 독서 지도를 하는 그런 학원을 하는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저 일이라면 정년 없이 일할 수 있겠구나. 나도 좀 오래까지 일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러고서 어떤 일이 좋을까 막 찾다가 보니까 자이언트에서 라이팅 코치를 양성을 한대요. 이것도 내가 늦게까지 할 수 있는 일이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게 됐고요. 사실은 저는 음, 가끔 제가 이 얘기 하지만은 저는 글을 정말로 못 썼었어요. 그래갖고 글을 못 쓰는 사람이 책도 내고 공저도 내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글을 못 쓴다고 하셨는데 책을 내셨, 뭐 개인저서 하나 내셨고 공저도 여러 권 내셨어요. 그거는 글을 못 쓰는 게 아니라 글을 쓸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제 요 사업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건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처음에는 사실 제가 학원 운영하면서도 그게 많이 좀 어려웠거든요. 모객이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laughs> 나의 고객이 어디 있는지 잘 몰라서 좀 힘들었고요. 근데 이제 요즘은 조금 괜찮지만 아무튼 어, 모객이 최고 어려웠고 그 다음에 답답한 게 우리 수강생이나 고객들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뭘까라는 거를 공부한 거하고 실제에서 이렇게 대하는 거하고 좀 달라서 그 부분이 조금 답답했었는데 조금씩 알 것 같습니다, 이제.
음. 음, 너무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현재 라이팅 코치로 또는 글쓰기, 책쓰기 과정이 많이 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저도 찾아보니까 유명하신 작가님들도 운영하시는 과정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근데 작가님만의, 코치님만의 강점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해요.
아, 네.
음.
이제 저는 아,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음.
어, 지금 같이 우리 자이언트에서 활동하시는 분들하고 조금 다르게 저는 문법 강의를 하나씩 하고 있어요. 매번. 그거는 이제 이유가 저희 작가님 수강생 중에 한 분이 아, 문장 수업 시간에 다른 자기 본업하고 관련 있는 수업이 있는 시간이 겹치는 거예요. 그래갖고 문장 수업이 너무 좋은데 이분이 그걸 모르니까 제가 답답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문법을 제가 좀 넣었고요. 사실은 제가 전공이 문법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문법을 좀 넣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뭐지 이렇게 <laughs> 두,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어, 이 작가님들하고 좀 더 이렇게 유대 관계를 갖게 하기 위해서 어, 본인들이 수업 시간에 저기 했던 것들 발표도 하게 하고 자기가 이 시간에 뭘 느꼈는지 이런 것도 같이 나누게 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 있고요.
네.
이제 세 번째로는 어, 그날 배웠던 내용으로 그날 배운 내용으로 꼭 글을 써보게 해요. 십오 분 동안 어, 그날 배웠던 템플릿을 활용해서 쓰고 나면 이론적으로 그냥 배운 거하고 템플릿으로 쓴 거하고 너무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 그러면서 확실히 이게 어, 몸에 익는다고 글 쓸 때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그걸 제가 <laughs> 저의 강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사람과 차별화를 둬서 나한테 강점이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아, 나는 저분한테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강점을 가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그 조직이 대표님이, 코치님이 이제 라이팅 코치의 수강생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한국어 할 때 수강생도 있을 거고, 독서 모임에 그 회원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조직이 이렇게 나눠져 있었잖아요. 근데 그 조직을 이제 잘 이끌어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지 따로 있는지 알고 싶어요.
네. 아, 제가 노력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이제 최대한 상대방을 좀 생각해서 그 사람 입장에서 어, 필요한 게 뭔지, 저 사람을 어, 위해서 내가 뭐를 할 건지 요거를 많이 생각하는 편이에요. 학원을 운영할 때도 학생 한 명 한 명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이렇게 좀 많이 지도를 하는 그런 편이었었는데 어, 지금도 그런 셈이에요. 그래서 각자 작가님들마다 필요한 부분이 다 다를 때 그분에 맞춰서 하기도 하고요. 한국어 할 때도 아, 이분은 뭐 단어 쪽이 좀 어렵다던가 아니면 발음 쪽이 좀 어렵다던가 할 때 그거에 신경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독서 모임 할 때도 어, 필요한 부분들이 각자마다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분, 그 부분들을 한 분 한 분 따로 이렇게 챙겨주려고 하는 편이고요. 어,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리더십이나 이런 거는 그 숙명여자대학교 그 총장님이셨던 이경숙 총장님, 저랑 성함이 같죠? 이저 이경숙 총장님의 그 서번트 리더십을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최대한 그분을 위해서 이렇게 맞춰주고 그분이 스스로 설 수 있게 하는 거를 저는 좀 생각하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